이번 영상에서는 양주 역세권에서 임대 분양을 진행하는 양주역 중흥 S클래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이 자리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자리라서 이곳에 중흥 S클래스가 들여오는데 이곳이 분양단지인지 임대자리인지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세요. 여기 위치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좋습니다. 지하철 양주역까지 10분 내로 다 도달할 수가 있는 위치고요. 지하철의 배차 간격도 양주역까지 오는 지하철들이 많기 때문에 위로 덕계역이나 덕정역까지 가는 지하철들보다 배차 간격이 짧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미 프리미엄까지 붙어서 전매가 되고 있는 양주역 푸르지오 센터파크의 바로 옆자리인데요. 이곳은 양주역 푸르지오 센터파크나 양주역 제일풍경채가 모두 분양해서 청약 완판을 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이미 입지적으로는 검증이 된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중흥 S클래스가 공공지원 민간 임대사업으로 입주 예정자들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부동산에서는 양주역 중흥 S클래스에 관심고객 등록을 받고 있어요. 양주역 중흥 S클래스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영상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관심고객 등록 남겨주시면 나중에 청약이 돼서 계약하셨을 때 저희 부동산에서 10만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드려요. 그러니까 관심고객 등록 딱 10초 정도면 되니까 많이들 관심고객 등록 남겨주시고요. 청약하실 분으로 해서 넣어주셔야 돼요. 본인하고 배우자가 같이 들어간다 치면 두 분 다 관심고객 등록 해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관심고객 등록을 안 했다가 남들은 혜택을 받았는데 나는 못 받아서 좀 억울하다, 이런 분들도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할지 안 할지 정해지진 않았더라도 관심고객 등록하고 나서 모델하우스 보고 청약 안 하셔도 문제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잠시만 시간 내서 관심고객 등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 영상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저희 부동산의 번호가 있는데 공공지원 민간임대 관련해서 전화 상담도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잘 모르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양주 지역에 비슷한 사업으로 최근에 했던 공공지원 민간임대 사업이 있는데요. 옥정 엘리프 시그니처라는 곳이었어요. 이곳은 59 타입을 기준해서 보증금 1억 2,400만 원에 월세 11만원, 9천에 22만 8천원 뭐 이런 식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주변 시세들 대비해서 확실히 공공지원 민간임대라서 저렴했었고요. 지금은 모두 완판이 끝났어요. 그런데 요번에 나오는 양주역 중흥 S클래스는 526세대를 모두 전세 타입으로만 진행을 한다고 해요. 아직 금액이 정확하게 확정된 건 아닌데 59 타입을 기준해서 2억 중반 정도, 84 타입은 3억 초중반 정도로 금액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여기 입주 시기는 28년도 10월이에요. 아직도 입주까지 3년이나 넘게 남았는데 벌써부터 전세를 계약을 해야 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정적으로 장기 거주할 수 있는 공공지원 민간임대 상품이라서 이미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보통 전세 가격도 아파트 매매가처럼 시간이 지나면 오르기 마련인데 여기는 3년 후에 전세 금액에 대해서 지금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공공지원 민간임대를 어떤 사람들이 청약을 할 수 있냐, 청약 자격을 살펴보게 되면 만 19세 이상의 무주택자이면 일반 공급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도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월평균 소득의 120% 이하가 되면 특별공급 유형의 청약도 가능해요. 만 19세, 39세 이하의 미혼인 경우에는 청년 특별공급이 가능하고요. 신혼부부인데 결혼한 지 7년이 안 지난 경우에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가능하고, 만 65세 이상인 경우에는 또 고령자 특별공급이 가능해요. 주의하실 점은 공공지원 민간임대는 무주택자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나 주택 없는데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무주택자는 세대 구성원 전원을 기준하기 때문에 내가 주택이 없더라도 배우자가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대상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공공지원 민간임대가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이 부분도 알려드릴게요. 공공지원 민간임대는 합리적인 임대료를 지불하면서 10년까지 장기적으로 주거기간을 보장받는 안정적인 임대상품이에요. 거기다가 보증금액 전액을 허그에서 보증을 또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일반 전세들처럼 내가 아파트에 입주했다가 계약기간 끝났을 때 전세금을 제때 받지 못할까봐 걱정하실 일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계약기간 동안 거주를 하고 나간다고 하면 내가 살고 있는 집에 전세가 나가든지 안 나가든지 전세보증금 반환이 즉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임대료는 주변 시세 대비해서 상당히 합리적인 금액에 책정이 되어 나오는데요. 이름에서 공공지원 사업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 만큼 실제로도 공적 자금이 투입된 임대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임대인이 시세에 맞게 전세가를 막 올릴 수가 없고요. 또 임대가 상승률에도 제한이 있어서 전세 시세가 많이 올라서 쫓겨날까봐 걱정하지 않고 10년 동안 거주할 수가 있어요. 임대료는 계약 갱신 시에 2년 단위로 5%에서 상승률에 제한이 있고요. 주택을 보유하지 않으면서 10년간 안정적인 임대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택을 취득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보유세나 취득세 같은 부동산 세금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청약할 때처럼 청약통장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나중에 청약을 받기는 하지만 청약통장의 유무에 상관없이 모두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9월 초로 예정을 하고 있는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게 되면 모델하우스도 아마 같이 오픈하게 될 거예요. 그때 저희가 좀 더 자세한 내용 알려드릴게요. 아직 관심고객 등록 안 하신 분 계시면 지금이라도 관심고객 등록 꼭 남겨주세요.